많은 고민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아모레 카운셀러는 이 핸드폰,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모든 업무가 가능하세요. 안녕하세요. 팔 개월 차 아모레 카운셀러 아모레 찐언니로 활동하고 있는 박금진입니다. 저는 피부 미용을 전공을 했어요. 호텔 스파에서도 근무를 하였고요. 그리고 피부 미용 학원에서 피부 미용 강사로 강의를 하였습니다. 아이를 케어하면서 내 전공을 살리면서 같이 할 수 있는 일을 찾게 되었어요. 그러던 중에 아모레 방판 언니, 브이로그 이지연님을 보게 되었어요. 굉장히 전문적이어 보였어요. 전문적으로 일도 하시고 퇴근을 하시고 나서 아이들을 다 케어를 하시면서 일을 하시는 모습을 보고 나도 아이를 케어하면서 내 전문적인 경력을 살려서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바로 전화를 드렸죠. 네, 맞아요. 엄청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제가 워낙 화장품에도 관심이 많았고 그리고 미용 쪽에서 계속 근무를 해왔기 때문에 제가 원했던 일이었어요. 지금도 피부샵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피부샵에서 고객님들 케어해드리면서도 고객님들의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권유해드리기가 쉬웠어요. 내 전문적인 커리어를 살리면서 할 수 있는 직업을 찾다 보니 음, 한 세 군데 정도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 내가 남들한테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는 기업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화장품 업계에서 최고인 아모레 퍼시픽이라면 나도 우리 아이들에게 떳떳한 엄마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모레 퍼시픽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저는 처음부터 아모레 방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영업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인지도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한번 말을 했을 때 어? 나도 저걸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텐데 왜 에스엔에스에는 이렇게 영업을 안 하지? 이런 생각을 하고 타 동종업계 회사들은 사진을 어떻게 찍는지, 그 다음에 어떤 문구를 사용하는지 공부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 처음에 저는 이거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아무것도 영상 편집 이런 거 하나도 몰랐거든요. 근데 아모레퍼시픽의 뷰티스퀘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거기에 보시면 어떻게 에스엔에스를 영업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다 나와 있고요. 저는 뷰티스퀘어에 최근 올라와 있는 것만 보지 않고요. 어, 한 몇 년 전에 것도 다 찾아서 보는 편이거든요. 나한테 필요한 정보가 뷰티스퀘어에 다 있어요.
어, 아무래도 에스엔에스로 활동을 하려고 하다 보니 같은 아모레 카운셀러 분들이랑 겹치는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어, 사람들이 쉽게 저를 알 수 있는 이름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냥 박금진보다는 제 이름에 박금진의 진짜에 찐을 붙여서 아모레 찐 언니를 <laughs> 하게 되었어요. 근데 아모레 찐 언니만의 뭔가 콘텐츠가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내가 영상도 찍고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눈썰미가 생기면서 아모레 찐 언니만의 이런 로고라든지 이런 거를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보통 아모레 방판은 얼굴을 보고 만나서 신뢰하면서 구매를 하시잖아요. 에스엔에스도 마찬가지로 제 얼굴이 많이 나오는 사진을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제품 사진만 올리게 되면 아, 이 사람은 화장품 파는 사람이구나 딱 알게 되잖아요. 제 에스엔에스에는 아모레 제품 사진도 있지만 아이들 사진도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나이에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끼리 소통을 하면서 서로 대화를 하다가 어? 이거 한번 사용해 보세요 권유를 했을 때 어, 좋아요 이렇게 바로 받아들이시더라고요. 빠르게. 음. 피부 미용을 전공하면서 피부 미용 강사로 이렇게 일을 했는데 누구의 엄마로만은 살기가 너무 아쉬웠어요. 내 이름 박금진이 없어진 거잖아요. 이 박금진이라는 이름을 다시 되찾고 싶어서 시작한 일이 아모레 카운셀러였고 아모레 찐언니로 활동하고 있는 박금진을 다시 찾아서 너무 좋아요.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 내 셀카 사진을 올리면 누가 날 좋아할까? 제품 사진을 올리면 누가 내 거 봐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많은 고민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아모레 카운셀러는 이 핸드폰만 있으면 모든 업무가 가능해요. 제품을 판매한다든지 내 영상을 핸드폰으로 찍어서 에스엔에스로 올리고 하시는 부분이 다 이 핸드폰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비싼 장비 필요 없어요. 핸드폰만 있으면 모두 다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저는 아모레 카운셀러 하시라고 추천드릴 거예요.